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일 호 활동은 잘 진행해 보셨나요? 아이들과 선생님이 함께 즐거운 블록 활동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플렌티플레이 이 호의 활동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주차에서는 빨강나라 여행이라는 주제로 빨간색 딸기와 사과를 만들어 봅니다. 이 주차에는 차례차례 사이좋게라는 주제로 다양한 패턴 놀이를 해볼 거예요. 삼 주차에는 굴러라 굴러라 색깔공아라는 주제로 색깔공과 미끄럼틀을 만들어서 공굴리기 놀이도 해보고, 마지막 사 주차에서는 알록달록 울타리라는 주제로 패턴을 나타내는 울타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호 수업에서는 주로 색깔이나 모양에 관한 내용으로 활동을 진행하네요. 자, 오늘 활동에 필요한 수업용 블록 세트와 교사 지도안을 준비하셨나요? 그럼 이제 플렌티플레이 이 호 일 주차 빨강나라 여행의 활동 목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게임을 통해 블록을 색상별로 구분하면서 색 변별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둘째, 기본 사각형에 사분의 일 원 블록을 연결해서 동그라미와 하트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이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뚝딱뚝딱 재미있는 플렌티플레이 시간이에요. 오늘 친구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할 블록 활동은 빨강나라 여행이에요. 빨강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티비도 빨갛고 집도 빨갛고 옷도 전부 빨간색이래요. 어떤 나라인지 상상해 볼까요? 먼저 재미있는 게임을 하면서 블록이랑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봐요. 이렇게 윗부분이 동그란 터널 블록으로 게임을 해볼 거예요. 터널 블록 두 개를 연결해서 다섯 쌍의 터널 블록을 만들어주세요. 모두 다 만들었나요? 그럼 이제 재미있는 기차 놀이를 해봐요. 선생님이 먼저 노랑 초록색 터널 블록을 놓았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 옆에 있는 민국이가 기차를 연결해볼까? 꼬리가 같은 색 블록을 찾아서 연결해봐요.
이렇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블록 중에서 같은 색깔 블록을 찾아서 연결해보는 게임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블록 중에서 연결할 블록이 없으면은 다음 친구의 차례가 되고 자신이 만든 블록 다섯 쌍을 모두 연결하면 게임에서 이기는데요. 게임을 하면서 색상에 대해 다양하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또 블록을 색상별로 구분하면서 색 변별력을 기르도록 해보세요. 이제 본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친구들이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을 하면서 예쁜 색깔 기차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럼 오늘은 빨강 나라를 여행하기로 했으니까 빨강색 블록을 같이 찾아볼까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었어요. 모두 잘 찾아주었네요. 그럼 빨간색 과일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얘기해볼까? 울퉁불퉁 토마토도 빨간색 옷을 입고 있어요. 앵두도 빨간색 옷을 입고 있고, 사과도 빨간색 옷을 입고 있고, 맛있는 딸기도 빨간색이에요. 그럼 오늘은 빨강 나라에 사는 딸기와 사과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어떤 블록이 필요한지 먼저 모아보세요. 딸기를 만들려면 빨간색 사각 블록 네 개, 사분의 일 원 블록 네 개, 초록색 삼각 블록 두 개가 필요해요. 모두 잘 모았나요? 같은 방법으로 사과를 만들 때 필요한 블록도 모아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필요한 블록을 모으며 수세기도 해보고 색깔이나 모양을 변별해 볼 수 있도록 해요. 이제 빨강 나라에 사는 딸기와 사과를 만들어 볼까요? 딸기와 사과는 어떻게 생겼나요? 딸기는 끝이 뾰족뾰족한 모양이고 사과는 딸기보다 더 큰 동그라미 모양이에요. 딸기는 네모난 모양의 사분의 일 원 블록을 연결해서 동글동글 하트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초록색 잎을 연결해 주세요. 사과는 딸기보다 더 큰 네모 모양을 살짝 변형해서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초록색 잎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블록을 모두 완성하고 사각 모양을 기본으로 변형해서 만드는 사과와 딸기의 모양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며 차이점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이야기를 모두 나누어 본 다음에는 다음 시간 주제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차례차례 사이좋게라는 주제로 우리 친구들과 재미있는 블록 활동을 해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아이들이 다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더 호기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겠지요? 활동을 마치면 아이들이 직접 모형을 분리해서 정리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그럼 일 주차 빨강나라 여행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플렌티플레이 이 호 이 주차 차례차례 사이좋게 활동의 목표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도미노 놀이를 하며 소근육 발달 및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 둘째, 패턴 놀이를 통해 색과 모양이 규칙적으로 변화함을 알 수 있다입니다. 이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똑딱똑딱 재미있는 플렌티플레이 시간이에요. 오늘 친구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할 블록 활동은 차례차례 사이좋게예요. 짜잔! 선생님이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블록을 연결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모양으로 길쭉길쭉 블록을 연결해 보세요. 모두 다 만들었으면 차례차례 줄을 세워보세요. 이렇게 블록을 만들고 차례차례 세우면서 도미노 게임을 해보면 아이들의 소근육을 발달시키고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제 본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록들을 차례차례 줄을 세워서 멋진 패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 줄로 블록들을 줄 세워서 예쁜 패턴을 같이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은 사각 블록으로 줄을 세워 볼 거예요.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다음엔 누가 와야 될까요? 맞아요. 노란색 사각 블록이 오면 돼요. 와, 이렇게 한 줄로 연결하니까 멋진 패턴이 완성됐지요? 우리 친구들도 색깔과 모양을 정해서 패턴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선생님이 만든 사각 블록 패턴부터 함께 해볼까요? 이렇게 난이도가 쉬운 사각 블록부터 삼각 블록, 터널 블록으로 확장해서 진행해보면 돼요. 패턴을 만들 때 아이가 만드는 패턴에 어떤 규칙이 있는지 이야기를 하면서 활동해주세요. 와, 모두 멋진 한 줄 패턴을 완성했네. 그러면 이 한 줄 패턴을 더 크게 만들어서 예쁜 패턴이 있는 이불을 만드는 건 어떨까?
짜잔! 예쁜 패턴 무늬가 있는 이불을 완성했어요. 이렇게 블록을 모두 만들고 나면 오늘 활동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내가 만든 패턴 이불을 누구에게 선물하고 싶은지, 아니면 우리 주변에 있는 패턴 무늬를 가진 물건을 같이 찾아보아도 좋겠지요? 이야기를 모두 다 나누어 본 다음에는 다음 시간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굴러라 굴러라 색깔공아 라는 주제로 재미있는 블록놀이를 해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아이들이 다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더 호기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겠지요? 모두 다 마치면 아이들과 함께 직접 모형을 분리하면서 수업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럼 플렌티플레이 스텝 일 이 주차 차례차례 사이좋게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